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캐나다는 물가가 얼마나 비싼가요? 라는 질문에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답변을 생각을 하면 할수록 이게 또 복잡한 내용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러 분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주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아무래도 주거 비용이 가장 큰 비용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러면 캐나다의 주거 비용은 한국보다 비싼가 비싸지 않은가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이게 좀 이것도 간단하진 않습니다. 근데 결론적으로는 전반적으로는 좀 더 비싸다라는 게 이제 저의 짧은 답변일 것 같은데, 일단 한국에서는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그 주거 형태가 아파트잖아요. 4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아파트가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인기 있는 그런 주거 형태인데, 캐나다에는 그런 똑같은 아파트, 그런 한국 개념의 아파트 대단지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. 그래서 비슷한 게 콘도라는 게 있는데 그건 아무래도 좀 가족을 위해서 준비된 그런 주거 환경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가장 비슷한 이제 그런 4인 가족 기준으로 인기 있는 그런 주거 형태는 하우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하우스는 detached house, 그러니까 단독주택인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semi detached, 이거는 그러니까 한 건물에 두 집이 같이 붙어 있는 독립된 생활 공간이지만 두 집이 붙어 있는 그런 형태고요. 그 다음 타운하우스도 있는데 이거는 한 건물에 기다란 건물에 5, 6집 붙어 있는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하우스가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이제 선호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아파트랑 하우스의 그런 비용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, 집 가격 자체는 이것도 좀 비교하기 어렵지만 이거는 큰 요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한국도 동네에 따라서는 아파트가 상당히 비쌀 수도 있고, 뭐 지역에 따라서는 뭐 10억, 20억 하는 데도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우스도 지역에 따라서는 뭐 5억 정도 하는 데도 있고 10억, 15억 정도 하는 데도 있고 뭐 20억 훌쩍 넘어가는 데도 있고, 이렇기 때문에 이 가격 집값 자체는 그냥 뭐 상황에 따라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건 큰 요소는 아닌 듯 하고, 차이에 있어서 큰 요소는 아닌 듯 하고, 하지만 이 관리 비용 자체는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. 만약에 아파트에 살게 되면은 한국에서는 매달 관리비를 내게 되고, 그 관리비로 대부분의 이제 큰 수리 유지보수가 다 되잖아요.
관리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10만원, 20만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일반적인 아파트라면. 하지만 여기 하우스는 이제 본인이 건물을 소유하는 거기 때문에 그 건물에 들어가는 그런 유지보수 비용을 다 본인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대표적인 걸로 이제 지붕이 있고, 그 다음에 furnace가 있고, furnace라는 거는 여기서는 이제 중앙 냉난방식으로 공기를 이제 따뜻하게 하거나 이제 시원하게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furnace는 공기를 따뜻하게 하는 그런 장치고요. 그 다음에 AC, 그러니까 에어컨, 한국으로 치면 에어컨은 여기는 공기를 차갑게 하는 건데 그 기계들이 또 수명이 있습니다. 그래서 10년, 15년 정도 지나면 또 한번 갈아줘야 되고, 한번 갈게 되면은 3,000에서 5,000불 정도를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대략 이제 캐나다 1달러를 한국 돈 1,000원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환율에 따라서 이게 계속 바뀌지만 그래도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3,000불이면 300만원, 5,000불이면 500만원, 이제 이 정도가 듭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집마다 driveway가 다 있거든요. 본인의 이제 garage로 주차장으로 통하는 그 도로에서 garage까지 가는 길이 뭐 굉장히 짧지만 그래도 그게 이제 아스팔트로 포장이 돼 있고, 그게 10년에서 15년 정도 되면 또 그것도 한 번씩 해줘야 되고, 그것도 한 300에서 500만 원 들고요. 그 다음에 water tank도 hot water도 렌트라는 경우도 있지만 대략 잡아서 뭐 10년, 15년에 한 뭐 2,000불 정도 든다고 생각을 하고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꾸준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리 비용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, 또 만약에 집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을 불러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, 그런 경우에는 뭐 한 20만 원, 30만 원 정도 한번 부를 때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저희 집 그 siding이라고 2층 마감재가 저희 집은 siding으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1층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벽돌로 되어 있는데 그 2층 siding에 문제가 생겨서 집이 좀 물이 새는 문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수리를 하려고 여러 군데 연락을 해봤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뭐 30만 원 정도, 35만 원 정도 이제 수리 비용을 청구, 그러니까는 견적을 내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어떻게 좀 약간 싼 편인 이제 contractor를 찾아서 주변 이제 이웃들한테 물어봐 찾아서 25만 원에 해결한 적이 있는데, 그 사람이 실제 와서 작업한 거는 20분 정도였습니다. 근데 그 20분에 제가 이제 250만 원을 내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비용 자체가 참, 예, 비쌉니다. 이게 여러 가지 유지보수 비용이 있고, 집은 또 건물이기 때문에 계속 문제가 생기고, 또 이런 면에 생각을 하면은 그런 주거 비용 자체는 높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집을 렌트를 한다, 집을 소유하지 않고 렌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뭐 단독주택을 렌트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를 렌트를 할 수가 있는데, 보통 뭐 한 200에서 250만 원 정도 생각을 하셔야 이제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곳에서 렌트를 할 수가 있고 가족들과 살기에 적합하고, 뭐 콘도가 이제 아무래도 한국의 아파트랑 비슷하다 보니까 콘도에 대해서도 고려를 하실 수 있지만 콘도도 역시 그것도 절대 싸지 않고요. 또 콘도의 경우에는 만약에 소유를 한다라고 하면은 매달 관리 비용이 한 50에서 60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 아무래도 캐나다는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 관련된 것들은 비용이 전반적으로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거 비용이 실제 이제 그 지출에 차지하는 비중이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높고, 그렇기 때문에 주거 비용은 좀 한국보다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또 말씀 안 드린 게 이 property tax라는 게 있는데 이게 약 1% 정도를 낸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히는 뭐 도시마다 다르고 뭐 0.8%, 0.7% 이렇게 내기도 하는데 대략 1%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뭐 1%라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집값이 5억이다 그러면 500만 원, <laughs> 10억이다 그러면 1000만 원을 내시는 겁니다. 그래서 거의 뭐 한 달 월급을 이제 그 property tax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. 이게 굉장히 여러 그런 tax의 집합체인데 1년에 한 번 이제 내게 되는 거고, 그래서 이것도 한국 재산세는 아마 뭐 10만 원, 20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상당히 비싸고 해서 전반적으로 이 주거 비용은 한국보다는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 물가의 여러 측면 중에서 주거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코멘트 남겨주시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